자, x축과의 교점 써볼게요. x절편. X절편. 그때 내가 뭐라고 했었냐면 외우라고 했었어. y는 0. 그러면 얘는 2차 방정식의 근이야. 그러면 우리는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첫 번째는 뭘 해주냐면은 인수 분해를 하든지 또는 근의 공식을 쓰죠. 그래서 절편을 찾던지 절편을 찾을 수가 없는 상황에서는 마지막 세 번째 판별식을 합니다. 판별식. 판별식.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판별식 D가 0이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고, 판별식 D가 0보다 작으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판별식은 오로지 교점의 개수예요. 모양이랑 상관이 없습니다. 모양 상관없습니다. 모양 상관이 없고 교점의 개수만 얘기하는 거예요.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랑은 판별식이랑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 내용 그대로 여기 또 적혀 있죠. 그쵸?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직접 여러분들이 써보시라고 쓴 거예요. 알았죠? 어차피 내용 그대로 있습니다. 결론은 근의 공식을 쓰든 판별식을 쓰든 문제 상황을 해석한다. 뭐 계산해서 푼다가 아니야. 알았지? 자, 이거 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0, y가 0이야. Y가 0. Y가 0이면 두 개네. 그래서 근을 구하시오. X는 2, x는 3. 끝. 들어와서 앉아. 앉으라고. 뭐? 아, 무슨 딸랑 몸만 오면 되는 목욕탕인 줄 아나. 네가 빨리 옆에 치고 찾아와. 방해한다. 빨리빨리 해라. 3번이에요. 그럼 얘는 x는 마이너스 4, x는 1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넘겨서 x축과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래. 좌표 몇 콤마 몇 얘기하는 거겠지. 모두 구하시오. 그럼 x축과의 교점의 좌표 2차 방정식의 근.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니까 이렇게 되고, 인수분해 했더니 근이 당연히 마이너스 2랑 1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좌표를 쓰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2,0, 1,0 이렇게 쓰는 겁니다.
저 연필 갖고 와도 돼요?
나랑 장난 똥 때리네, 씨. 연기하지 마라. 빨리 움직여. 무슨 뭐 하면 어떻게든 왔다 갔다 하려고, 씨. 그 다음에 4번 볼 거예요. 4번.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야. 는 0까지 써 놓으시고 3, 1. 그 다음에 2, 1. 안 되네. 그치? 안 돼. 그러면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러면은 근의 공식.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짝수차 쓸 걸 그랬다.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럼 플러스 34 뭐야? 38에 24. 그래서 6분의 플러스 6 풀마 루트 50, 60. 그러면 6분의 플러스 6 풀마 60은 몇이 나가면 될까? 4 곱하기 15. 2 루트 15. 그래서 결론 3분의 3 풀마 루트 15. 한 번 더 해볼게요. 짝수차 공식 쓰겠습니다. 짝수차 공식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b로 나눈 거야. 풀마 루트 b prime 제곱 9 마이너스 ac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6. 그럼 3분의 마이너스 3 풀마 루트 15 바로 나오죠. 짝수차 공식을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돼요. 미안하지만 고등학교 때는 쓰셔야 돼요. 중학교 때는 안 쓰거든. 근데 고등학교 때는 써야 돼. 성윤아, 짝수차 공식도 썼니?
네.
안 썼잖아 이제.
썼는데요. 짝수차 공식만.
아, 원래 이걸로 안 하고? 아, 그럼 오케이. 그건 인정. 짝수차 공식만 썼다? 그건 인정. 킹정 해야죠. 그 정도는. 예. 10분 안에 마무리 못하면 맞는다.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교점의 개수. 자, 잠깐 니네들은 책 안 봐도 돼. 나만 봐봐. 여기는 교점의 좌표, 여기는 교점의 개수야. 그러면 무슨 뜻이냐면 교점 자체를 구할 필요가 없어. 얘가 두 개 만나는지, 얘가 하나 만나는지, 얘가 만나지 않는지 이걸 얘기하라는 거잖아. 결론, 교점의 개수는 판별식 쓰라는 거죠. 판별식.
교점의 개수는 판별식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를 했더니 0보다 크게 나온다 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얘는 교점의 개수는 0보다 크다 2개. 썼니 도연아? 자,
뭐라고 쓰지 않았어요.
아니 그건 아까 앞에 거고 이건 또 써야지.
네.
아우 진짜 똥 싸고 오라고 하면 똥만 싸고 올래? 똥 안 닦고? 똥만 싸고 오라고 하지 않았나요? 닦으란 말은 안 했잖아요. 4분의 D 가겠습니다. 4분의 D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4 마이너스 4는 0. 그러니까 얘는 교점 1개죠. 판별식이 0이다. 짝수차 공식 쓰셔야 돼요. 여러분들 얘는 짝수차 공식이 안 되죠. 그냥 D 쓰시면 되겠죠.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은 9 마이너스 8, 9, 72 그냥 0보다 작죠. 그러면은 교점이 없다. 교점 0개다. 쓰시면 됩니다. 넘어갈 거예요. 또 딴 생각하면 눈빛 또 딴 데 가있네. 이제 유형 5번 별표 스타마크. 예, 별표 해주시고요. 6, 7번이에요. 그래서 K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서로 다른 두 점이래. 그러면 밑에다 써보면은 D가 0보다 크다지. D가 0보다 크다. 그래서 D가 0보다 크다라고 나왔어. 그러면 판별식을 했더니 이렇게 나왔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나왔고 이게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얘가 0보다 크다라고 했지. 그래서 마이너스 4k 플러스 9는 0보다 크다. 마이너스 4k는 마이너스 9보다 크다. 그럼 k는 4분의 9보다 작다. 따라서 k는 4분의 9보다 작다이다.
쌤, 이거 갖고 와주시면 안 돼요?
이건 온도를 좀 올려놓을게요. 지금 얘 옆에 지금 불덩이 옆에 있다 지금. 얘 지금 육수 흐르고 있는데 지금. 오케이.
자, 3번 보겠습니다. 3번. 식 이거 정리하겠습니다. 3번. Y는 x제곱 마이너스 2 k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k제. 이거 마이너스 2 뽑아주는 연습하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2. 그러면 딱 보니까 짝수차가 돼버리죠. 짝수차가 돼서 4분의 d 쓰셔야 됩니다. 그럼 이게 b prime이잖아요. 요게 b prime. 그래서 짝수차 공식을 쓰면 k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ac. 근데 그게 0보다 크다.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4 마이너스 k제곱 0보다 크다. 다시 마이너스 4k 플러스 4는 0보다 크다. 마이너스 4k는 마이너스 4보다 크니까 k는 1보다 작다. 방향 바뀌어야 돼. 마이너스로 나눠주면. 됐습니까?
아니.
4번 별표예요. 적어주시려나? 정신 안 차리고 또 생각하는 척 한다. 또 기록하고 쓰고 기록하고 쓰고 기록하고 쓰고. 아 이거 안 아프네. 이거 좀 세게 때려야지 좀 아프지. 기록하고 쓰고. 뭐 억울해 하지 말고 임마 정신 차려. 자, 여기 첫 번째 얘가 2차 함수라는 말 있잖아. 여기 2차 함수라고 나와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맨 뒤로 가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이 왜 별표냐? K는 0이 아니어야 돼. 이걸 꼭 쓰셔야 돼요. K는 0이 아니다. 그리고 나서 4분의 D 갑니다. 그게 0보다 커야 돼요. 그러면은 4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다. 그러면은 4 플러스 2k는 0보다 크다. 2k는 마이너스 4보다 크다. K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자, 근데 이게 답이 아니야. 답 아니야. 답 아니야. 얘 확인해야 돼. 그럼 다시 수직선으로 나타낸다 치면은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되는데 0이 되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답을 두 군데로 적어줘야 돼. 두 군데로. 0이 안 되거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0보다 작다 또는 or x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두 개로 써주셔야 돼요. 알았죠? 이렇게
K가 아니라 X예요?
shit, xk죠. 좋은 지적 고마워요. 네. 그래서 또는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예리해. 피곤한데.
잠시만요.
네. 됐어요?
아니요. 됐어요.
3분 남았다 너. 한 문제씩 한 대씩 맞는 거야. 자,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판별식 D는 0이다. 자, 그러면 판별식 D는 0이다. 그래서 4분의 D를 기록한 거겠죠? 4분의 D가 이렇게 나오겠죠? AC 해주면 얘가 나오겠죠? 근데 얘가 0이다. 얘가 0이다. 따라서 K는 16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 보도록 하자. 자, 판별식 D는 0이다. 그러면은 얘도 4분의 D로 쓰십니다. 자, 송지현 씨 불러봅시다.
B 제곱
그러니까 그게 얼마인지 숫자로.
4
1 B prime 제곱 4분의 D 짝수차.
왜요? 아, 짝수차 너무 어려워.
해야 돼. 어려운데 해야 된다고 계속 그거 시키는 거야.
아, 네.
마이너스 4 빼면 돼. AC AC 4 빼고
4AC 2K.
2K 0이다.
4는 왜 빼요?
짝수차 공식에서는
그러면 2 아니에요?
4AC가 아니라 그냥 AC가 되잖아요.
그래요?
그래서 네가 2K 했잖아 지금.
그렇군요.
그러면은 얘가 0이니까 K는 2분의 1이다. 짝수차 쓰셔야 돼요. 짝수차. 짝수차 쓰셔야 나중에 짝을 만나죠. 그 다음에 X축과 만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판별식 D를 해주면 얘가 되는 거고 얘가 0보다 작다. 따라서 정리해 봅시다. 마이너스 4K는 마이너스 5보다 작으니까 K는 4분의 5보다 크다. 그래서 K는 4분의 5다. 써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모르면 이 질문. 자, 3번 보겠습니다. 송성윤 씨 짝수차 공식 한번 할 겁니다. 4분의 D 시작.
4 마이너스
짝수차 공식 4는 안 나옵니다. 얘만 써야지, 얘만. 짝수차 공식은 2를 빼고 쓰는 거야. 얘만. B prime 그렇지.
K 플러스 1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K 제곱.
그렇지. 1 곱하기 K제곱이니까 K제곱. 그게 0보다 작다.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빼기 K제곱 0보다 작다. 2K 플러스 1은 0보다 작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4번도 살짝 볼게. 4번도 지금 보니까 문제를 다시 딱 보니까 2차 함수라고 했네. 4번도 2차 함수라는 말을 했어. 그럼 두현아, 2차 함수니까 K는 어떻다? 2차 함수 돼야 돼. 그러니까 K는 0이 아니다. 아까 했잖아. 맨 앞에 있는 거 2차 함수.
쌤, 근데 왜 0이 아닌데요?
0 되면 1차 함수잖아.
왜요?
X제곱 사라지니까.
아, 네.
외우는 좋아. 계속 질문해. 그런 건 언제나 환영이야. 수학 질문 언제나 환영이야. 질문 좀 하고 공부해. 그럼 공부되는 거니까. 4분의 D. 김두현.
네. 6
4분의 D 반 쪼개면 3이잖아. 3.
4 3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 9 마이너스 마이너스 K 곱하기 마이너스 3 0보다 작다.
3 곱하기 마이너스 4.
9 마이너스 3K 0보다 작다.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9보다 작다. 3보다 크다. 됐죠? 벌써 판별식도 다 썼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거의 내가 많이 풀어주고 있습니다. 알았죠? 자, 이차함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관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똑같아. 이렇게 쓰세요. X축을 직선으로 취급. 그냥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식 정리하면 돼. 그래서 여기다 뭐라고 쓰냐면 식 정리 후 판별식 또는 근의 공식이야. 그래서 식 정리 후 근구하기 또는 판별식 써주면 돼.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건 식정리야. 결정적으로. 식정리가 뭔데요? 라고 하면 그냥 나열해주면 돼. 식정리가 뭐냐면 이게 식정리야. 얘랑 얘랑 교점이라고 했으니까 저기 봐봐. Y는 그러니까 같다고 나열하는 거야. 이렇게 한 게 식정리야. 그냥 2차식은 1차식이다라고 식 이렇게 한 게 식정리야. 이렇게 식정리. 얘가 식정리야. 이게 식정리야. 식정리. 식정리는 결론은 그냥 나열하고 나열이라는 거야. 나열. 식을 나열하면 돼. 식정리는. 식정리라는 건 식을 그냥 나열하고 쓴 다음에 얘를 정리하는구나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뭐하냐. 쳐다보는 답이 나오냐. 내가 얘기했지. 쓰라고 쓰라고. 글씨를 쓰고 내용을 정리해보고 아니면 다시 쓰고 지우고. 말똥말똥 쳐다보면서 수학하고 있는데.
온도 좀 올려주세요.
지금 26도인데? 아하.
상자.
야, 두현아.
네.
저걸 올려봐.
네.
풍향을 올려.
삼각형 모양 상자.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왜?
선이가 어떻게 삼각형이야?
고정당했는데요?
아, 그쪽 올려봐.
반띵하면 되잖아.
근데 손이 안 닿아요.
손이 안 닿아? 의자에 올라가면 되지.
모양이 다른 것도 맞아요.
안 올려지는데요?
아니, 끝에를 해서 올려야지.
Thinking에
야, 그 가운데라면 휘잖아.
삼각형 모양이 성장할 필요가 있어?
아,
THINK.
그래, 야, 그건 닫았잖아.
야, 성장하지 마.
아래로 오는데요.
성장거리면은 이제 다
됐어. 어?
아래로 오는데.
끊어지면서 안
뭐가?
뭐라고?
올라오게
됐어.
뭐라고?
성장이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효율적이지 않아.
뭐라고?
됐어.
성장이 아니라 조용이야.
뭐라고?
거의 닫히네.
똑같은 거야, 상자라고.
야, 이거 닫힌 거 아니냐?
아니라고.
살짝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너무.
아래로 오는데요.
당연하지. 막 틈새가 저렇게 됐으니까 지금 그러지. 너가 너무 닫아버렸잖아.
그냥 다 막아버리면 안 돼.
살짝 요 정도는 열어놔야지. 그래야지 방향 좀 되지. 정신 차려라. 번떠야지. 오늘은 월수금. 자, 보겠습니다.
해볼게요. 교점의 좌표를 모두 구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식 정리야. 식 정리. 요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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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끼리 같다 이렇게 정리한 거야. 정리했어. 정리했어. 그럼 넘겨. 넘긴 거야 얘들아. X제곱 마이너스 3x인데 왼쪽으로 가고 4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야. 정리야. 아이고 왜 또 이래. 정리가 된 거야 지금. 정리가 된 거야. 보이지? 정리된 거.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 한 거야. 그래서 교점의 좌표가 x좌표는 2하고 3이다. 이렇게 해주면 돼. 정리해준 다음에 방정식을 풀든지 아니면 부등식을 하든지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3번 보겠습니다. 3번. 있는 거 그대로 x제곱 마이너스 교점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x를 구하라는 거야. x 빼기 9다. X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8x 더하기 되니까 16은 0이다. 자, 이거 성윤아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냐?
X 마이너스 4.
그렇죠. 경험이 쌓이니까 잘 됐네요. 그럼 x는 4. 그럼 교점은 하나죠. 그래서 뭐 여기다 4,0이라고 쓰셔도 됩니다. 알았죠? 교점 x좌표는 4다라고 쓰셔도 되고요. 됐어요? 됐어요?
네.
그 다음에 11번 보도록 합시다. 교점의 개수. 여기는 아까 똑같아. 교점. 밑에는 교점의 개수. 아하, 판별식이구나. 교점의 개수니까 판별식이야. 판별식. 그러면 얘랑 얘랑 같다라고 식을 정리한 거야 지금. 요렇게 요렇게 정리하는 거야. 그러면은 요렇게 나오는 거야. 넘기면은 플러스 돼서 마이너스 x 되고 빼기 돼서 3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판별식 D b제곱 마이너스 4ac 했더니 마이너스 11이고 0보다 작아. 0보다 작으니까 교점은 0개구나. 다시 d가 0보다 크면 2개야 교점이. D가 0이면 교점이 1개고 d가 0보다 작으면 교점이 0개죠. 0개. 오케이? 오케이?
네.
안 됐어?
됐어요.
저 코 풀고 와도 돼요?
가져가지 하네. 별의별 방법을 다 생각하고 있어. 갔다 오세요. 20초 줍니다. 자, 오른쪽으로 넘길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넘길게. 오른쪽으로 넘긴 거야, 지금.
자, 여기까지 딱 정리해. 귀찮지, 그치? 정리 자체도 귀찮아. 판별식 B, D는 B제곱 마이너스 4AC. 딱 봐도 0보다 작네. 그래서 교점 몇 개냐면 0개다. 받아 쓰는 것도 좋지만 쓰면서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수학은 왜 쓰면서 질문해야 돼. 그래서 앞에 두 사람은 갑자기 왜 K야? 막 이러고 왜요? 막 질문도 하니까 생각하고 있다고 선생님 믿고 있어요.
쌤 지우개 있어요.
그다음
나 있어.
지우개.
뒤에
일루미나티. 일루미나티. 그 뭐야? 눈깔 그림. 삼각형 안에 눈깔 그린 거 있잖아. 아, 그거?
그 다음 갑니다. 얘랑 얘의 위치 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범위를 구하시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식 정리, 항상 정리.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봐봐. 정리 같이 해보자. 너도 써, 너도 써. 나만 쓰는 거 아니야. 정리하시면 돼요. 넘기면 x제곱 더하기 4x 빼기 2 빼기 k는 0이 되겠죠. 그래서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 정리된 거야. 여기 정리된 거야. 여기 정리된 거. 보이시죠? 여기 정리가 된 거야. 여기. 그러면 정리를 해줬으니까 판별식 D가 두 점에서 만난다? 0보다 크다. 그래서 판별식을 해주니까 4분의 D 썼네. 2제곱 마이너스 AC. 그랬더니 얘가 딱 나왔어. 근데 얘가 0보다 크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6보다 크다. 자, 여기 잘 봐봐. 요게 지금 판별식이란 걸 알고 있어야 돼. 그럼 바로 2번으로 연결되거든. 한 점에서 만난다. K 더하기 6은 0이다. 만나지 않는다. K 더하기 6은 0보다 작다.
쌤 아까 거 뭐예요?
K 더하기 6은 0이다. 한 점에서 만나니까. K 더하기 6은 0보다 작다.
그 위에 거는요. 어.
자, 그 다음에 13번 보겠습니다. 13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얘가 얘랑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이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그럼 정리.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k는 5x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k 더하기 1은 0. 하지만 후 그래서 4분의 d는 b제곱 마이너스 ac다. 그러면 마이너스 k 플러스 8이 판별식이다 라고 먼저 정해놓고 마이너스 k 플러스 8이 0보다 크다. K 알아서 구해보세요. 마이너스 k 플러스 8은 0이다. 만나지 않는다. 마이너스 k 플러스 8은 0보다 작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똑같이 오른쪽에도 똑같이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14번 별표 칠 거 딱 하나. 14번에서도 또 중요한 거 이거 2차 함수래. 두현아, k는 어떻다고? 2차 함수.
이차함수.
그러니까 얘 어떻다고? K는?
이차함수.
아, 아까 했잖아. K는 또 물어보는 거 너한테 똑같은 거. 0이 아니다. 2차 함수 k는 0이 아니다. 여기 문제를 보니까 계수 0이 아니다. 이거 쓰고 해야 된다고 14번. 알았죠?
네.
자.